아, 요즘 피부가 왜 이렇게 안 좋지? 푸석푸석하고 너무 건조하고 어디 피부에 좋은 거 없나? 피부왕 앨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펑크예요. 제가 요즘에 정말 자주 듣는 말이 뭔지 알아요? 이거 좀 재수 없을 수도 있는데 요새 피부 좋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진짜 좋아졌어요. 진짜로.
그치? 여드름이 솔직히 화면에서 안 보였지만 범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피부 좋은 거 보세요.
화장을 솔직히 지금 되게 진하게 안 하셨는데 진짜 좋아졌어요.
피부 좋은 사람들이 이유가 있었네. 화장 대충 해도 예쁜 이유가 있었어. 이 피부가 제일 중요한 거였어. 그리고 나 피부도 피부인데 유튜브 보면은 댓글에 언니 예뻐졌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패션 유튜버인데 피부 관리, 얼굴형 관리, 뷰티 꿀팁 이런 게 저에게 댓글에 진짜 많은 지분을 차지해서 저만 지키는 또 병적인 루틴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그냥 여러분들 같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피부 관리와 얼굴 라인 유지를 위해서 저는 진짜 안 해본 게 없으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진짜 가장 쉬운 노하우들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 피부 10살은 어려지시는 겁니다. 어린 분들은 나가주세요. 피부왕 앨리스 띠디. 첫 번째로 피부 관리할 때 중요한 게 피부가 뭘로 채워져 있어요? 수분이잖아. 저희 때는 어릴 때 어머님께서 항상 보리차를 끓여주시곤 델몬트병에 넣어주시곤 하셔서 어릴 때부터 맹물을 안 먹어버릇해가지고 어른 돼서 잘 못 먹어. 근데 물 많이 마시면 피부 좋은 거, 물 많이 마시면 살 잘 빠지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
해보라니까. 운동과 함께 물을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하루에 이걸 다 마시자 그냥 했는데 확실히 하니까 얼굴이 맑아지고 트러블이 수분 부족이었나 봐요. 이너 뷰티가 딴 게 없거든요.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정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제발 한 번만 꼭 해보세요. 요즘에 칼로리 없고 슈가 없는 뭐 물에 타먹는 뭐 이런 맛나는 것도 있잖아. 그런 거 도움을 받아서라도 수분을 많이 먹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맹물을 못 먹겠어서 큰 페트병에다가 붓기차 제가 잘 먹는 거 있거든요. 그건 그 맛이 또 옛날 보리차 맛이 나서 잘 먹게 되더라고요. 사실 제일 좋은 게 지금 또 잘 싸가지고 이름 말해도 되나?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기계같이 물만 이거 하루에 2리터 먹어보세요. 끝! 물은 피부의 친구예요. 첫 번째 너무 쉽죠? 여러분 참 쉽죠의 앨리스 피부 강좌 어렵지 않아요? 두 번째 방법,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있어. 화장 지울 때 클렌징 워터로 지운 다음에 폼 클렌징을 하거든요? 근데 화장을 지운다고 생각하니까 집에 와서 맨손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 절대 안 돼요. 세수하기 전에 무조건 손을 깨끗이 닦고 해야 돼요. 어차피 세수하면은 얼굴에 있는 균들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이런 <laughs> 생각을 제가 잠깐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여드름이 사춘기 정도로 활발할 때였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변기보다 더러운 게 우리 손이다. 믿고 싶지 않겠죠. 이 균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얘를 안 씻고 세수를 막 이걸로 한다 쳐? 그냥 손에 있는 나의 균들을 얼굴에 그냥 온전히 흡수하는 거예요. 이 다음에 폼 클렌징을 한다? 끝났어. 이미 얘는 균이 들어가서 모낭을 파고 들어가지고 내 그냥 얼굴을 뒤집어 놓거든. 그냥 루틴으로 손 씻고 세수를 해주시면 돼요. 참 쉽죠잉? 손은 항상 깨끗이.
<laughs> 그리고 여러분 막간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나 수다쟁이 미쳤다, 그치? <laughs> 제가 또 여드름 많고 모공이 넓어서 되게 TMI인데 우리 오빠가 맨날 모공 놀리고 그랬었어. 나쁜 오빠. 여러분 그래서 어릴 때는 미온수로 세수한 다음에 찬물로 마무리를 끼얹어 주면은 모공이 좁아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항상 어릴 때는 찬물로 마무리를 하고 했었는데 그게 안 좋다고요. 피부에 자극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미온수로 세수하고 미온수로 마무리를 해주는 게 피부에 자극이 덜 되고 좋다고 해요. 막간 꿀팁! 이거는 1년 전 영상에서도 제가 찐템 추천 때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해드린 적 있고 지금까지 매일매일 쓰고 있는 루틴이에요. 수건 대신 페이스 타월 쓰기. 아직도 페이스 타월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제가 유튜브에 노예잖아요. 어느 유튜브에서 수건에 아무리 새 수건이더라도 옷 먼지, 세탁기 먼지, 수건 먼지 뭐 이런 균들이 막 드글드글한 거를 내가 봤어. 그때부터 콜라를 못 마시는 것처럼 내가 그 수건을 얼굴에 못 대겠는 거야. 폭탄을 막 얼굴에 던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 뒤로 제가 검색해가지고 페이스 타월을 뭐 저한테 잘 맞는 걸 집에 몇 박스 쟁여놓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항상 이 박스 뭐예요 할 정도로 저는 매일매일매일 쓰고 있거든요. 그냥 호르몬 문제인 줄 알고 원인 모를 트러블에 이렇게 있다가 그 수건을 이제 안 쓰고 페이스 타월을 쓰고 나서부터 피부가 점점 점점 좀 약간 자극들이 줄어들면서 트러블이 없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좀 유지를 잘 하고 있는 편인데 아예 한 번도 안 써봤으면 안 써봤지 그걸 쓰고 다시 수건으로 못 돌아가겠는 거예요, 얼굴에. 너무 찝찝해. 수건 보기만 해도 아, 이거 뒤집어질 텐데. 제가 여행 가거나 출장 가거나 하면은 항상 이거를 하고 나서도 계속 찜찜한 느낌이 있어요. 한번 써보시면은 피부가 조금 조금씩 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이것도 잘 안 지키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심지어 놀랐던 게 제 친구랑 여행을 갔는데 이걸 안 하고 있는 거야.
네, 뭔데요, 뭔데요? 빨리.
이거 샤워하거나 세수를 하고 머리를 말리고 이러고 있는 거야. 얼굴 그냥 건조하게 냅두고. 그럼 얘가 건조해서 메말라가지고 10분, 15분 있잖아? 그럼 이제 피부가 너무 자극이 되고요. 주름이 엄청 이 자글자글한 게 곧게 생긴단 말이에요. 평상시 크림을 잘 발라놓고 하는데 주름이 왜 생기겠어요? 그럴 때, 우리가 방심할 때 그 찰나의 순간에 이렇게 잔주름부터 이런 게 생기거든요. 이 가장 중요한 게 세수를 하자마자 바로 1초의 틈도 주지 않고 얼굴에 보습을 주는 거예요. 뭐가 됐든 간에 얼굴을 촉촉하게 해준 다음에 머리를 말리고 바디를 바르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한 거. 저는 그래서 욕실에 미스트를 하나 두고서 미스트를 그냥 얼굴에 바로 뿌리고 욕실 나가요. 그냥 그렇게 보습만 해줘도 훨씬 낫더라고요. 사실 제가 자꾸 나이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주름이 없는 편이야. 어떻게 이게 아니 이건 좀 그렇고 그냥 근데 어려운 게 아니잖아. 미스트만 치지직 그냥 뿌려주면 되니까. 요새 미스트 얼마나 잘 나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피부 관리를 하실 수가 있다는 점. 피부의 건조함은 단 1초도 허락하지 마세요. 띠!
요즘 같은 계절에는 진짜 너무 건조하잖아요. 그냥 목이 막 따가워 나는. 그럴 때 방심하면은 푹 늙고 푸석푸석해지는 거 다 아시죠? 저는 요럴 때 유독 스킨케어 제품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게 달바의 비건 더블 세럼으로 또 케어를 해주고 있어요. 진짜 제가 달바의 진심인 거 우리 펑순이들은 아시죠? 1년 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파운데이션에도 섞어 쓰고 막 건조할 때 막 쿠션에 섞어 쓰고 비행기에서도 얘를 가져가가지고 바르고 막 달바 세럼에 분리불안이 있냐고 할 정도로 <laughs> 가방에도 넣고 갖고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피부가 쫀쫀해진 느낌? 보습도 보습인데 쫀쫀해지는 그 느낌 뭔지 아세요? 제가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쫀쫀 광채템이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달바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승무원 미스트잖아요. 걔의 고농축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 이것도 그 승무원 미스트처럼 이렇게 두 층이 나눠져 있어요. 아, 이렇게 묽어가지고 이게 보습이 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걸 바르잖아요. 바르는 순간 보습이 쫙 뜨는 거야. 사람이 좀 부티나는 <laughs> 그런 광, 그런 게 쫙 나는 게 너무 좋아요. 얘가 되게 묽어 보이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쫙 바르면은 손 호강하네 지금. <laughs> 오, 향도 너무 좋아. 저 손 광 나는 거 보이시나요? 너도 한번 해봐.
일단 지금 써본
근데 진짜 안 끈적거리네.
근데 촉촉하지?
되게 안 끈적. 네.
넌 이거 썼을 때 어땠어?
일단 보습력은 무조건 좋았어요. 너무 좋았는데 제일 좋았던 거는 화장이 예쁘게 무너져요.
헉, 맞아. 공사를 잘 해놔서 그런지 화장이 좀 귀티나게 예쁘게 무너진 느낌이야. 아, 정말 나만 느꼈구나라고 했는데 이게 실제로 검증이 된 제품이라고 해요. 깊은 속 탄력 개선이랑 즉각적인 피부 보습 효과, 그리고 여러분 100시간 보습 지속력 효과를 검증받았대요. 보습 지속력이 좋으니까 안 건조하니까 예쁘게 무너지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또 막 피부 막 예민하고 잘 뒤집어지는 사람들은 이런 탄력 영양크림 막 쓰기 좀 무섭거든요. 근데 이 달바 화이트 트러플 세럼은 저자극 테스트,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저 같은 예민한 피부도 약간 믿고 쓸 수가 있어요. 얘는 한 일주일만 딱 써줘도 에스테틱 갔다 온 것 같은 광이 싹 도는 고급스러운 피부를 만들어준 저의 약간 애착템이에요. 그리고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이 더블 세럼이랑 궁합 미친 크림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레오제이가 개발해가지고 그 나올 때부터 잘 쓰던 크림인데 다 알잖아. 근데 노란 애가 수분감 채워주는 약간 젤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촉촉이. 근데 얘가 탄력 영양크림 쫀쫀이 피부 컨디션에 맞게 비율을 섞어서 써주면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어 쓰는 크림이 어딨냐고. 진짜 궁합이 미쳤어. 얘 바르고 여러분 얘 그냥 위에 발라주시면은 겨울 촉촉한 피부 그냥 끝나요. 같이 써보세요 진짜. 빠바바밤 뿌뿌 소리 질러! 제가 얼굴형 관리 여러분들 소개할 때 이 달바 괄사 여러분들한테 마켓 했었잖아요. 근데 웬걸 하루도 안 돼서 다 솔드 아웃이 됐잖아요. 그래서 댓글에 언니 이거 달바 괄사 언제 열어줘요 했던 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컴백! 이번에는 제가 앵콜 마켓이랑 라이브까지 가져왔어요. 1월 31일 저녁 7시 네이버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요. 마켓은 31일부터 2월 5일까지 진행해요. 일단 얼마나 미친 가격이냐 제가 스포 먼저 해드릴게요. 라이브 단독으로 이 괄사랑 더블 세럼, 더블 크림, 슬리핑백 한 박스 61% 할인된 금액으로 96,900원에 판매를 하고요. 두 번째 구성은요. 괄사랑 이 슬리핑팩 6박스 96,900원이에요. 괄사만 사고 싶다 하는 분들 괄사를 48,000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성이 된 게 저는 솔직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게 되게 중요해요. 바디 순환 관리. 많은 분들이 얼굴형이나 피부 관리하려면 정말 오로지 여기에만 집중하시는 줄 아는데 청담동 이런 관리해주는 에스테틱이나 정말 유명한 데 가보면은 결국에는 바디 여기 목부터 쇄골이랑 등 쪽 다 풀고 두피 풀고 시작해요. 그만큼 다 연결되고 여기가 쫙 풀려야지 여기가 다 리프팅이 되고 혈색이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내가 밥 먹을 때나 술 먹을 때 맨날 이러고 있거든. 그래서 어디 아파? 이래. 근데 아픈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지압하고 있는 거거든. 그냥 습관적으로 하면은 되게 시원하고, 그리고 스트레칭 자주 해주고 여러분들. 밖에서 막 이거 못 하잖아. 그래서 저는 스트레칭을 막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은 이게 한 거 같은 효과가 딱 나고 순환이 쫙 되고 얼굴이 확 안색이 달라지거든요. 2023년 됐으니까 이런 하나하나 소소한 루틴부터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이거 하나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쉬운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 이게. 베개 커버 자주 교체해 주시는 거. 턱 이런 데 이렇게 항상 여드름 많이 나시는 분 있죠. 트러블. 베개 위생에 잘 신경 안 쓰고 이불 빨 때 같이 빨거나 막 되게 그런 분들이 많아. 그렇게 되면 100% 균들이 막 번식해가지고 100% 여기 피부 트러블 오거든요. 여기. <laughs> 별건 아니지만 베개 커버를 여러 장 갖고 있으면서 자주자주 속옷 갈아입는 것처럼 교체를 해주시면 피부 관리하는데 조금 도움 될 수 있어요.
실장님은 그러면 어느 며칠에 한 번씩 가세요?
이틀에 한 번씩? 2, 3일에 한 번씩?
오.
피부왕 엘스. 제가 말씀드린 그 약간 소소한 피부 관리 팁들 되게 어려운 게 아닌데 피부 관리 팁 알려준다고 고작 요거 알려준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 요거 하나하나 실천해보세요. 여러분들의 2023년 피부가 확 달라지실 거예요. 꾸준히 지켜보니까 피부가 정말 남들이 알아볼 정도로 요즘에 몰라보기 확 좋아졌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도 꼭 같이 해보면서 우리 소중한 피부 같이 관리하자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많이 기다리셨던 괄사 세트들 네이버 라이브에서 파격 구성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다른 이벤트나 증정품도 많으니까 저의 첫 라이브 많이 와주실 거죠? 31일 7시 네이버 라이브에서도 만나요. 띠딧.